부탁드릴게요.
네, 정말 열기가 뜨거운데요. 이렇게 멋진 무대 보여주신 걸스데이 여러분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요 걸스데이 여러분들 올해 초까지 Something이라는 곡으로 많이 활동하셨는데 최근에는 뭐 하고 계세요? 최근 근황 좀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저희가 지금 <laughs> 네, 그렇게 개인 활동도 열심히 하고 있고요. 저희가 7월 14일에 새 앨범이 나와요.
아, 네.
네, 그래서 새 앨범 준비도 열심히 하고 있고 저희 콘서트도 열 예정이거든요. 콘서트 연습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곧 새 앨범이 나온다. 아, 여러분들 많이들 사랑해 주실 거죠? 아, 네. 난리가 났어요, 그냥. 네.
네, 다음 활동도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혹시 걸스데이 여러분들 중에서 이 피닉스 다트를 직접 던져보신 분이 있으세요?
저희 네 명 다
네. 네, 저희 이번 뮤비에 또 다트가 나오거든요.
아, 네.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저희 네 명이 정말 재밌게 대결을 한 장면이 나옵니다.
아, 그렇군요. 자, 다트 매력을 이제 살짝 좀 느끼신 것 같은데, 오늘 또 이 경기를 같이 해주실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경기를 하면 좀 더 다트를 사랑하지 않을까라는 좀 예상을 해봅니다. 자.
네, 잠깐 여기서 깜짝 이벤트를 갈 건데요. 이렇게 다트에 푹 빠진 걸스데이를 위해서 걸스데이 다트가 제작되었다고 하네요.
예.
네, 근데 네네.
시그너처 다트. 네.
이 다트에 멤버 중 한 분이 피닉스 다트 파이팅이라는 문구를 직접 쓰셨다고 하는데 과연 어떤 분이 쓰셨을까요?
예, 요게 문제예요. 지금 저 바로 막 검색 같은 걸 해보시, 네이버에 검색을 하시든지 하시면은 어떤 멤버가 쓰신지 좀 찾아보셔서 피닉스 다트 홈페이지 게시판에도 답을 올려주시면 정답자 중에 추첨을 통해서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정답 얘기하면 소용없어! 게시판에 올리시면.
다시 한번 힌트 드릴게요. 네이버에 피닉스 다트 검색을 한번 해보세요. 바로 힌트 나갈 겁니다.
네, 아, 네.
왠지 제일 예쁜 사람이 글씨도 제일 예쁠 것 같아요.
아, 예.
난가?
원래 제 글씨가 제일 예쁘죠?
네.
내가 썼나 보다.
네.
자, 네, 진행하시죠. 네.
네, 이번 페스티벌에서 아주 굉장한 기념이 될 것 같은데요. 네, 감사드리고 이어서 걸스데이와 함께하는 이벤트를 열어볼까 하는데요.
네.
네, 이름하여 커플 불샷 이벤트입니다.
네.
네, 걸스데이 멤버 한 분과 플레이어 한 명이 한 조가 돼서 두 개 조로 구성이 되고요. 멤버 한 발, 플레이어 한 발씩 던져서 그 점수를 합산해서 50점에 가까운 팀이 승리하게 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 걸스데이 멤버가 첫 번에 bull 맞추면 바로 경기 끝나는 겁니다. 50점 맞추면. 네.
네, 그렇죠.
네, 그렇게 돼서 뭐, 네.
50점을 맞추게 되면 바로 진정한 다트 여신으로 등극하게 되는 거죠.
그렇죠. 역시 바로 되는 거죠. 네.
네, 걸스데이가 한 번에 bull을 맞추거나 동점자가 나오면 걸스데이 멤버가 다트를 한 번씩 더 던져서 높은 점수가 나오는 팀을 승리팀으로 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걸스데이와 함께할 플레이어를 뽑아야 되니까요. 어떤 분이 추첨을 해주실까요? 두 분이 먼저 뽑아주시면 되는데,
그러면 혜리랑 제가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네, 우리 미나 씨랑 혜리 씨가 뽑아주신 모양인데, 자, 추첨 한번 좀 올려주세요. 추첨 한번 올려주세요. 아, 네, 올라오고 있군요.
오, 되게 많네요.
이게 저기 우리나라 선수만 있는 게 아니고요. 전 세계의 각 선수들이 잘 섞여 있어요. 그러니까 이 중에서 각자 한 분씩 뽑으면 그분이 자기 멤버가 되는 거예요. 네.
어떤 분 했으면 좋겠어요? 나랑 하고 싶은 사람 골라보겠어. 기다려보세요.
자, 뽑아주시죠. 한 분씩만 뽑아주시면 됩니다.
저는 유라 언니.
네.
저부터 뽑을게요. 그러면 저는 전도욱 씨의
네. 뽑아서 그분 이름을 불러주셔야 돼요. 자, 뽑아주세요.
뽑아볼게요.
그분이 지금 같은 팀이 되는 겁니다. 네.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야? 여기야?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알았어요. 여기 해볼게요, 그러면. 아, 여기 해야겠다.
네, 아주 관객분들을 들었다 놨다 하시네요.
자.
네.
네, 뽑았습니다.
자, 불러주세요. 호명.
이호명 씨.
이호명 씨, 어디 계세요? 아, 저분이 우리 미나 씨랑 팀이에요.
와! 빨리 와요!
자, 혜리 씨 뽑아주세요.
네, 제가 뽑아보겠습니다. 김효진 씨, 김효진 2팀 뽑을까요? 맞아? 에이, 반응이 너무 없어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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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방금 여기 뽑았는데.
네, 호명해주세요.
신동민 씨.
누구, 저쪽인가 봐요. 네, 저분이네요. 자, 이리 올라오세요. 우리 혜리 씨랑 팀입니다. 자, 두 분은 이렇게 이제 뽑히셨어요. 각자 팀이에요.
호명 씨 빨리 와요, 호명 씨.
다 준비하고 있고요.
호명, 호명, 호명.
그 전에 이제 우리 나머지 두 멤버가 저 다트를 또 하게 됩니다.
네.
자, 두 분 준비해 주시고요. 요거 내려주시는 와중에, 걸스데이 우리 나머지 두 분 멤버는 우리 피닉스 다트에서 신규 서비스인 더 챔피언의 상위 입상자분들 중에서 추첨을 통해서 네 분을 선정을 했습니다. 이분들이 올라와서 각자 두 분씩 해서 세 명이 한 팀이 돼서 먼저 게임 하시는 거예요. 자, 우리 네 분 올라와 주시죠. 네, 이쪽으로 우리 플레이어 여러분들 이쪽으로 쭉 서주세요. 자, 각자 짧게 자기 소개부터 좀 해, 짧게.
이호명 씨가
예, 경남 김해 팰리스에서 온 허현민입니다. 네, 인천 노불사에서 온 발이라고 합니다.
인천.
부산대 불사의 재민우입니다. 수원 영통 비어스타 PDM 김병길입니다.
네, 박수 좀 부탁드릴게요. 자, 이 중에서 이제 우리 나머지 두 분이 두 명씩 자기 팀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번호를 알려드릴게요. 번호를 두 <laughs> 명을 고르면 자기 팀이 되는 거죠. 자, 1번, 1번, 2번, 3번, 4번 우리 플레이어. 자, 골라주세요.
네, 저희 팀 1번, 4번이요.
1번, 4번. 오, 네. 1번, 4번이. 자, 그러면 저 뒤에 가쓰세요. 뒤에 가쓰세요. 자기 팀 뒤에. 서진 씨 뒤에 쓰시고.
안녕하세요.
그러면 자연히 나머지 저 2번, 3번은 네, 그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네, 게임에 앞서서 간단하게 인터뷰에 한마디씩 할게요.
네.
네.
우리 걸스데이 멤버분들 같은 팀 플레이어에게 응원의 한마디를 해주신다면?